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차이를 아시면 진짜 고퀄리티 가품도 많이 걸러낼 수 있습니다. 우선 일부터 오까지 숫자에서 일과 사는 직선이 끝나는 부분에 받침이 있고 이, 삼, 오는 둥글게 끝이 말린 느낌이 있습니다. 육 번에서 영 번은 칠에 받침이 있고 특히 육과 구는 앞에 크게 말린 느낌보다 좀 더 직선적인 느낌입니다. 제 경험상 이 부분에서 가장 많은 레플리카 제품들이 걸러지니 꼭 숙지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게 정품 제품들의 코드 번호 각인 상태입니다. 빈티지 제품의 경우 시간의 흐름에 따라 가죽 변형으로 인해 가운데 있는 코드 번호처럼 배열이 조금 틀어져 보일 수 있으니 저희는 우선 폰트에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이 일과 사 그리고 칠은 직선이 끝나는 곳에 받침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, 삼, 오의 곡선 말림 정도가 육과 구의 말림 정도가 확연히 차이가 보입니다. 비교를 위해 가품 제품들의 코드 번호도 준비했습니다. 가장 왼쪽부터 보면 언뜻 보면 깔끔하게 각인이 된 것 같지만 저희가 설명드린 폰트와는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. 가운데 있는 제품 각인을 보시면 사를 보시면 오른쪽 끝부분에 받침이 없고 이와 삼과 오가 말씀드린 것처럼 말려있지만 육 또한 말려있는 게 보입니다. 오른쪽 제품 각인도 마찬가지로 사의 받침이 아예 없고 육과 구 또한 정품에 비해 과하게 말려있는 폰트입니다.